근데 엄마 나이가 칠십팔 세라고 하니까 다들 입을 벌리면서 어째 그렇게 피부가 좋으시냐고, 진짜 칠십 대 맞냐고 물어보더라. 내가 꿀로 관리한다고 하니까 다들 그거 어떻게 하냐고 귀를 쫑긋 세우더구나.
요즘 저희 어머니가 어딜 가도 막내, 동안 소리 들으시고 맨날 저한테 신나서 이야기하세요. 칠십팔 세 어머니가 동안 소리 듣는 이유요? 바로 제가 알려드린 꿀팩 덕분입니다. 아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어 보이신다는 말 들으면 정말 기분 좋으시죠? 혹시 어느 날 문득 거울 속에 달라진 내 얼굴에 깜짝 놀라신 적 있으세요? 언제 이렇게 주름이 깊어졌지 하며 한숨 쉬셨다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사실 처음엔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어요. 지금 와서 무슨 피부 타령이냐 하셨죠. 그런데 딱 삼 주 정말 하루 오 분만 투자하셨는데요. 동네 분들이 먼저 알아보셨어요.
어머, 요즘 피부에 뭐 했어요? 광이 도는데요?
제 환자분들도 처음엔 다 똑같으셨어요. 지금 와서 무슨 피부냐 하시던 분들이죠. 평생 자식 챙기고 가족 뒷바라지 하느라 정작 본인 피부는 한 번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셨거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대로만 관리하면 지금부터 십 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육십 대 이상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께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를 알려드려왔고 그분들은 하나같이 주변에서 동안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감을 되찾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꿀관리 비법을 처음으로 외부에 공개하려고 합니다. 제 병원 단골 환자분들만 알고 계시던 진짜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꿀정보 가장 먼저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계속 이어갈게요. 당신도 손주들 앞에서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젊어지는 꿀관리 함께 시작해볼까요? 아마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피부야 뭐 이제 나이도 있고 젊은 사람이나 관리하는 거지. 나는 늦었지 뭐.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사실 피부는 나이보다도 습관과 관리 방법에 따라 달라집니다. 실제로 제 병원에 오시는 칠십 대 분들 중에도 삼십 대 못지않은 탄력과 윤기를 가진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하루 단 오 분 꾸준히 꿀팩을 하신다는 점입니다. 비싼 화장품, 고가 시술 하나도 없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 적 있나요? 화장도 예전 같지 않고 세수만 해도 얼굴이 당기고 주름은 점점 깊어지는데 뭘 발라도 소용없는 것 같을 때요. 그런데요, 이건 단순한 노화 때문만이 아닙니다. 우리 피부 속 수분과 콜라겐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데 문제는 그걸 막는 진짜 관리법을 배운 적이 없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기능성 화장품도 잘 나오는데 왜 꿀을 추천하세요?
꿀은 단순히 촉촉한 느낌만 주는 게 아니라 피부 속부터 진짜 변화를 만들어주는 자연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꿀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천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습니다. 둘째, 보습력은 고가 화장품보다도 강력합니다. 셋째, 몸에 바르는 거라서 장기적으로도 안전하고 자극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비타민 비군, 미네랄 성분은 피부 탄력과 윤기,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것으로 하버드 의대 연구진도 보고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천연꿀은 당뇨가 있으신 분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거예요. 먹는 게 아니고 피부에 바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꿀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피부의 자연적인 탄력을 되찾아줍니다. 그래서 단순히 겉만 반짝이는 게 아니라 속부터 단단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칠십 대 어머님 한 분은 오랜 시간 화장품 판매를 해오셨던 분이셨어요. 그분이 그러시더군요.
내가 비싼 크림도 많이 써봤는데 이 꿀팩 하나만큼 피부가 진짜로 좋아졌다는 느낌은 처음이에요.
꿀은 화려한 포장 대신 피부가 진짜 원하는 성분만 담고 있는 정직한 자연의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기다리시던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단 세 가지입니다. 국산 천연꿀을 작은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무가당 요거트도 작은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올리브오일 세 방울에서 다섯 방울, 금속 숟가락은 피하시고 나무젓가락으로 잘 섞어주세요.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바르고 딱 십 분만 두세요. 십 분 넘기면 오히려 피부 수분을 빼앗을 수 있어요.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군 뒤 보습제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주 이에서 삼 회 격일로 하시면 가장 효과적이에요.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박정자 어머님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이분은 처음 내원하셨을 때 주름도 깊고 얼굴이 늘 푸석푸석하셨어요. 자꾸 각질이 일어나서 화장도 잘 안 먹는다고 하셨죠. 자신감도 많이 떨어져서 가족 사진 찍을 때도 일부러 빠지셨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꿀팩 관리법을 딱 사 주만 실천하신 후 다시 오셨을 땐 같은 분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져 계셨어요. 피부결이 매끄럽고 혈색도 살아나고 거울을 보며 웃으시더라고요.
선생님, 며느리가 어제 피부 시술 받았냐고 물었어요.
하면서 활짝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선생님, 꿀은 당뇨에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먹는 꿀과 달리 피부에 바르는 꿀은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피부 면역력을 높이고 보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꿀 대신 설탕이나 조청도 되나요?
안 됩니다. 반드시 백 퍼센트 천연꿀만 사용해주세요. 조청이나 설탕은 오히려 피부를 자극할 수 있어요.
민감성 피부도 사용 가능한가요?
대부분 가능하지만 먼저 귀 뒤쪽에 테스트 후 사용해보세요. 피부가 붉어지거나 가렵다면 사용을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해주세요.
꿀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도 꿀팩 써도 되나요?
아니요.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셨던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귀 뒤나 턱 아래에 소량 테스트를 해보시고 가려움, 붉어짐, 따가움 같은 증상이 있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시고 가까운 병원에 상담받으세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위해 프로폴리스 원액을 소량 섞은 대체팩도 제가 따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댓글에 알레르기 대체법 알려주세요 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따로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꿀팩과 함께 병행하면 주름까지 개선되는 간단한 얼굴 스트레칭 루틴도 알려드릴게요. 입을 크게 벌리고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소리를 내며 얼굴 전체 근육을 움직여주세요. 주름이 생기기 쉬운 볼 주변 근육이 자극됩니다. 혀끝으로 입천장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 십 초씩 돌려주세요. 팔자 주름과 입가 탄력에 효과적입니다. 이마를 손바닥으로 가볍게 쓸어 올리며 눈썹을 십 회 들어 올리기 하세요. 이마 주름 예방과 눈가 리프팅 효과가 있습니다. 단 삼 분. 이걸 하루 한 번 꿀팩하기 전이나 후에만 하셔도 혈액순환과 근육 탄력이 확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꿀팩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꿀 플러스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따뜻한 수건으로 이 분 찜질합니다. 전자레인지에 수건을 십 초 돌려 따뜻하게 한 후 세안한 얼굴에 이 분간 얹어주세요. 모공이 열려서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두 번째, 손바닥 온열 마사지를 일 분 동안 합니다. 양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다음 얼굴 위에 살짝 덮듯 눌러주세요. 손의 열기로 꿀 성분이 더 깊이 스며듭니다. 이 두 가지만 더하면 꿀팩 효과는 두 배, 세 배로 좋아집니다. 자, 이제 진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메모를 하시거나 저장 버튼 눌러 저장 후 나중에 꺼내보세요. 그냥 지나치면 꿀 정보 다시 찾기 힘들어집니다. 꿀팩 황금 비율. 꿀 작은 한 스푼, 요거트 작은 한 스푼, 올리브유 세 방울 나무젓가락으로 섞으세요. 수건 찜질 이 분, 손바닥 온열 마사지 일 분 하세요. 꿀팩은 딱 십 분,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하루 삼 분, 얼굴 스트레칭으로 리프팅 효과까지 보세요. 한 달만 실천해보세요. 거울 속 내 모습이 분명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좋은 영상이 계속 올라오고요. 구독하시면 꿀피부 비법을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에 도전합니다 남겨주시면 제가 꿀피부 추가 팁도 직접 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꿀 피부 비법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피부는 나이가 아니라 관리의 결과입니다. 오늘은 가족보다 나 자신을 돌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꿀피부 여정 시작해볼까요?